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 진주초대교회 용사 디교구 권사 하봉현입니다. 복된 날 올해가 다 가기 전에 축복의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저희들을 지키시기 위해 매일 성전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해야 한다며 간절히 외쳐주시고, 그것도 모자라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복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며 말씀으로 교육시켜 주시는 우리들의 훈련대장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소원기도가 응답되어 간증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올해가 다 가기 전에 소원기도 일 분 간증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라며 담임 목사님의 소원기도 시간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에 저희 회사가 다른 곳으로 확장 이전을 하게 되었는데 지점장님과 실장님, 많은 동료분들이 예전보다 일이 더 잘 되게 하려면 개점식에 고사를 지내야 한다고 다수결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후에 사무실이 개점이 되었고 동시에 고사 준비로 바빠졌습니다. 돼지머리가 상에 올라가고 향이 피어지고 그야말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이를 위해서 고사를 지내는 만큼 교회 다니는 동료들도 모두 절을 하고 덕담을 해야 한다는 지점장님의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저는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뒤쪽으로 가서 간절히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저희 회사 본부장님께서 도착하셨는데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고, 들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몇 명이 손을 들자 혹시 이 중에 권사는 없느냐고 하셨습니다. 저희들 모두들 저를 지명하였기에 저는 얼떨결에 단상 앞으로 나가게 되었는데 본부장님께서는 권사님이 먼저 기도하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마치자 저의 아픈 머리는 시원해졌고 여기저기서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본부장님께서는 오늘처럼 눈시울을 적시는 기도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고 하시며 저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동료들도 초대교, 초대교회 권사님 정말 대단하다고 이구동성으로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이 칭찬은 모두 담임 목사님께서 평소에 오너라 오너라 외치시며 말씀과 기도로 무장시켜 주신 덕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응답된 기도가 있습니다. 아들로부터 기도 부탁을 받아 그 주일 소원기도 시간에 기도를 드렸더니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보다 훨씬 좋은 회사에 이력서를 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 어머니 이십오 명 중 저만 뽑혔습니다 라며 기쁜 전화를, 전화를 줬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은혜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자랄 수 있을까라고 고민 고민하시는 목사님의 모습이 저희들의 눈에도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초대교회 권사로서 목사님께 힘이 되어드리는 용사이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사 소원기도 일 분 간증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대단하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